안녕하세요. 달려라 경기 김혜진입니다. 매주 화요일 박병일 자동차 명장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지난 시간 우리가 이 중고차 구매 시 알아둬야 할 사항들 좀 살펴봤는데요. 이 중고차 중에서 꼭 피해야 될 것이 침수차 그리고 사고차라는 말도 있죠. 오늘은 그 이유를 좀 살펴보고 이 중고차 구매 시 사고차를 구분하는 방법까지 좀 자세히 알아봅니다. 박병일 자동차 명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명장님, 이 사고차랑 침수차는 우리가 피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하지만 가격이 참 시세에 비해서 매력적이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냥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왜 피해야 되나요?
네. 사고차 중에서 우리가 볼 거는 범퍼 하나 교환하고 휀다 하나 교환했다. 이 정도는 가격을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거지만 본닛을 갈았다.
음.
뒤 트렁크를 갈았다. 그리고 측면 사고가 났다. 그중에서 측면 사고를 제일 피해야 돼요. 측면 사고 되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뒤틀림 발생이 돼서 타이어가 편마모 먹을 수가 있고 차가 개걸음 친다고 옆으로 가는 수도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주행할 때 핸들이 막 떨죠.
<gasps>
백 킬로미터까지는 괜찮은데 백이십 킬로미터 넘어가기도 막 차가 막 중심을 못 잡는 차가 있어요. 그래서 측면 사고를 굉장히 중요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매력적인 건 앞에 보닛 가는 차라든가 트렁크 가는 것도 좀 약간은 매력적이죠. 거기는 가격을 많이 깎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제일 괜찮은 차가 무슨 차고냐 그러면 범퍼 하나 교환하거나 휀다 교환한 차는 괜찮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괜찮은 차가 뭐냐? 앞에 보닛을 가는 차 아니면 뒤에 트렁크 가는 차, 그 정도로도 괜찮아요.
음.
세 번째 절대 사지 말아야 돼 측면 사고예요. 측면 사고로 문짝까지 갈았다? 그 차는 절대 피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침수차 같은 건 왜 문제가 되냐면 어떻게 수리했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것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의 침수가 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수리했는지 뭐 보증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침수차에 대한 거는 분명히 내가 침수차를 확인하고 사인했기 때문에 나중에 침수차로 해서 부식이 되거나 어떤 트러블 생겼을 때가 그 소비자한테 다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차를 그래서 피해야 된다. 특히 요새 전자제어 부품들이 많기 때문에 침수차 같은 경우 그런 트러블이 많을 수가 있다.
어.
근데 왜 침수차를 수리를 잘 안 하냐면 부품값이 많이 비쌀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작동되면 교환 안 하고 피하는 수가 많기 때문에 침수차나 사고차를 피해라.
네. 아.
근데 사고차 같은 경우도 그냥 범퍼 하나 휀다 가는 건 뭐 적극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괜찮다.
음.
나머지 침수차는 될 수 있으면 안 사는 게 좋아요. 어떻게 보면 사고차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자, 이 중고차를 구매할 때 우리가 이 성능 상태 기록 요즘에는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사실 이걸 보면 어떻게 봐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사실 성능 기록 보면 체크, 체크, 체크 다 해서기 때문에 그 많은 걸 작은 글씨로 또 그 안에 부품 명칭도 모르기 때문에 거기서 설명해 주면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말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미 중고차 살 때 어떤 마음이 있냐면 사람들이 이 차분한 마음에 약간 흥분된 마음이 있어요. 저 차를 갖게 된다는 생각에 조급한 마음에 잘 안 봐요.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있는데 특히 여기서 주의할 게 미세누유.
음. 아.
미세누유라는 걸 아 조금 새는 거구나 해서 우리는 뭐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미세누유가 어디서 새느냐가 중요해요.
음.
만약에 실린더 블록과 헤드에 샌다. 돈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고요.
어.
벨트 쪽 밑에 샌다. 돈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고요.
어.
미션과 엔진 사이에 샌다. 돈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근데 거기는 미세누유이기 때문에 아 미세누유 뭐 가스켓 하나 갈면 되겠지.
아.
그게 더 큰 일이 발생되기 때문에 어디가 어떻게 새는지를 이 특약 같은 데 꼭 넣어줘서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잘 의심스러우면 확인해보자 그래서 그리고 비용이 어디가 들어 얼마큼 들어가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사야지 미세누유니까 작은 그게 조금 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그렇군요. 자, 사고차를 우리가 속아서 사지 않는 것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감별 노하우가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네. 사실 사고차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볼트 같은 거 보면 돼요. 본닛 같은 거 열었을 때 이제 휀다라든가 볼트 채운 게 있고 본닛을 열면 볼트를 채운 게 있잖아요. 체결한 거.
네.
볼트를 풀었다 조였다는 자국이 자국 상처가 남은 게 있어요.
아.
이걸로 보면 아 이건 사고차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많고요.
네.
또 하나 뭐냐면 색깔. 색깔이 똑같아야 되는데 한쪽이 너무 새거라든가 약간의 뭔가 이렇게 깔끔함이 있다면 역시 그 부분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이고요.
음.
그 다음에 엔진 오일 캡을 한번 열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여기 색깔이 깔끔해야 되는데 거기에 뭐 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묻어 있다든가 이런 차 같은 거 보면 사고차일 확률이 높죠.
음.
그 다음에 앞유리라든가 뒷유리에 보면 유리에 박혀있는 연도하고 자동차 등록의 연도하고 같아야 되는데 만약에 다르면 그 차는 사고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네, 그렇군요. 오늘 또 이렇게 중고차를 속아 사지 않는 감별 노하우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 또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계 속의 경기도 협찬 달려라 경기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